제목은 오늘의 제목은 어, 부르심을 받은 자입니다. 아브라함, 야곱, 모세 다 하나님이 부르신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아브라함은 왜 불렀느냐? 이삭이라는 씨를 얻기 위해서 부름을 받았고, 야곱은 왜 부름을 받았느냐? 씨를 번성케 하기 위하여 부름을 받았고, 모세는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어차피 인도자가 있어야 되는데 인도자가 없어서 이스라엘은 사백 년 동안이나 어, 노예 생활하면서 애굽에서 기다렸습니다. 어, 그리고 어, 그 나라의 수준은 인도자의 수준에 따라 달린 것이죠. 모세는 이제 한계에 이르게 됐는데 율법과 의식과 이런 것밖에 없는 한계가 오자 예수가 이제 오게 됐고, 예수가 오니까 업그레이드 돼서 인도자의 수준은 그 민족의 수준이 된 것이죠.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은 삼성의 인도자의 수준에 달려 있고, 현대는 현대의 인도자의 수준에 달려 있습니다. 삼성은 사람을 그렇게 소중히 여긴다네요. 그래서 사람에게 그 봉급을 가장 많이 주는 기업으로 삼성은 유명하죠. 어, 현대는 아마 그 정주영 회장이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굉장히 밀어붙이는 주의잖아요. 그래서 좀 군대 정신이 좀 충만한 것 같고, 모세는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어, 정말 민족을 구원하기를 원했는데 그러나 한계에 부딪히게 됐고, 기독교도 마찬가지로 기복적인 신앙, 내세 천당의 수준의 수준이 돼서 입시철이 되면 막 기도하는 사람들, 헌금하는 사람들이 막 밀립니다. 어, 형통주의, 어, 내세주의 이런 게 기독교에 들어와서 그 수준에 머물러 있죠.
하나님은 모세를 다루셨습니다. 원래 젊었을 때는 혈기가 충만하고 민족애가 강렬해서 사, 사람을 하나 죽여서 파묻어 버렸잖아요. 그래서 미디안 광야에 도망갔고 팔십 살까지 희망이 없는 늙은 양치기에 불과한 사람이었습니다. 모세가 어, 메말라 죽은 가시떨기에 불이 붙은 것을 보고 어, 이스라엘의 상태, 모세의 상태와 유사하다는 것을 봤는데 그게 영광스러운 불이 붙어서 가시떨기가 타지 않는 걸 보고 참 신기하게 생각해서 다가가게 되고 여호와의 음성을 듣게 됐습니다. 어, 제가 이제 미국의 시애틀을 여러 번 갔는데 시애틀과 스포케인이라고 하는 그 사이에 한 여섯 시간 이제 운전해야 됩니다. 그러면 시애틀에는 어마어마하게 높은 산이 있어요. 우리나라 백두산은 뭐 이팔팔칠 정도, 이천팔백 정도 되는데 이거는 사천삼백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높은 산이 있어서 태평양에서 올라오는 모든 그 증기가 가득한 그런 공기를 차단해 버려요. 그래서 산 이쪽에는 일 년 연중으로 비가 옵니다. 그런데 반대로 산 너머에는 또 비가 안 와요. 그래서 사막이 돼 있어요. 그 사막에 굴러다니는 이 가시떨기들이 막 집채탕이 큰 가시떨기가 막 이렇게 굴러서 제가 운전할 때 보면 막 그 가시떨기가 차를 쾅 치고 지나가고 이래. 그러니까 나무가 말라지고 풀이 말라져서 얽혀 있는 거, 그거는 정말 쓸모없는 거죠. 어, 그 가시떨기에 불이 붙어 있다. 그래서 어, 그런 이상하게 생각해가지고 에, 가까이 다가갔는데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까 신발을 벗어라 이렇게 하게 되고 어, 하나님 음성을 듣게 된 거죠. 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기 위해서 어, 우리가 부름을 받았다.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드리기 위해서 제물을 드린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원래 드리는 것이었는데 이스라엘이 오해를 해가지고 그냥 양만 드렸다.
이드로 어, 모세의 그 장인 영감님은 어, 양도 치시고 또 이방인의 제사장이었어요. 어, 그래서 양은 고기를 사람들이 먹고 가죽을 벗기고 털을 어, 껍질을 벗겨서 다 옷을 해입는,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로 쓰인 것을 어, 배우게 됐어요. 양이 그렇게 드려진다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께 드려진다고 하는 것, 그것을 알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쓰시려고 부르셨구나 깨닫게 됐습니다. 먼저 동족에게서 배척을 받고, 그리고 어, 그 이스라엘을 애굽을 도망쳐서 그 이드로 어, 장인 영감에게 어린 양 기르는 것을 배우게 됐습니다. 그런데 어, 어린 양을 보니까 다 하나님 사람에게 다 먹히고 쓰이려고 어, 양들이 있구나. 그걸 유추해서 우리 사람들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존재하는구나. 이걸 깨닫게 됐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동족에게 배척을 받아서 어, 결국 도망가게 되고 어, 그 이드로 밑에서 훈련을 받으면서 종으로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양을 친다는 것은 양을 돌봐야 되고 양을 위해서 희생해야 되고 다가오는 늑대와 싸워야 되고, 그러니까 어, 인도자는 사실 종으로서의 삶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만 하나님 나라의 인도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바로의 궁전에서의 삶. 바로의 궁전은 능력으로 백성을 다스리는 네, 그러한 곳이죠. 그래서 사십 년 기간 동안에 다루심을 받고 양을 치면서 아하, 하나님의 청지기구나. 이 지금 내가 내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남의 일을 하는 종이구나. 이걸 깨닫게 됐어요. 모든 교, 세상의 교회들의 문제는 뭐냐면 어, 하나님 일인데 자기 일로 착각하기 때문에 교회들이 많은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사실은 가정이나 자식이나 기업이나 우린 단지 하나님이 잠깐 맡겨줬다가 다시 가져갈 겁니다. 우린 관리자에 불과하고 사실상 근원적으로 자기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다 자기 일을 만들어서 뭐 하려고 하기 때문에 번민하지. 사실은 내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잠시 맡아 있다가 다시 하나님께 돌리드린다. 나는 원래 빈손이었다. 언제든 손이 털면 그만이다. 손을 털어버리면 그만이다. 이렇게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제가 대전에 갔는데 어떤 미국인 선교사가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거라. 나 빈손입니다. 영어 발음은 자기 영어 발음은 로빈슨이라고 하는 선교사인데 로빈슨. 그러다 한국식으로 발음해서 나 빈손입니다. <laughs> 이렇게 자기를 소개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뭐 박수를 쳤죠. 자, 원래는 우리가 다 빈손으로 와서 다시 빈손으로 돌아갈 나빈손 씨들이죠. 성은 다 나씨고 이름은 빈손 씨들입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것이 전혀 부끄러움이 아니다. 불이 세 가지 불이 있었는데 아담이 선악과를 먹자 생명길을 가로막는 불이, 어, 불이 있었고, 모세가 가시떨기에서 어, 불타는 그 영광의 불을 보았고, 예수 십자가 부활 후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각 사람 머리 위에 임하는 능력의 불. 그래서 오순절 그 불을 받은 제자들은 아주 전부 용기 백배해서 죽으면 죽으리라 이렇게 복음을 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하루에 삼천 명, 오천 명씩을 회개시켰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기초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다 가시나무 떨기처럼 쓸모없는 존재인데 하나님이 임하시면 영광의 불, 능력의 불, 이런 불을 받아서 청지기와 관리자로서 명령을 수행하는 사람으로 일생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고 나는 종이고 청지기고 잠시 맡아 있던 자다. 그러니까 모세는 하나님 나라의 사환이라고 어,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실은 인생은 다 흙이잖아요. 흙으로 왔다가 잠시 하나님의 숨을 맡아가지고 있다가 숨이 다시 가져가 버리시면 다시 흙으로 돌아가는, 잠시 하나님 일에 쓰여지다가 그냥 다시 흙으로 돌아가 버리는 그런 존재들이죠. 이, 이 숨결 자매가 여기 있네요. 자기는 흙으로 와서 다시 흙으로 돌아가면 숨결을 하나님이 걷어가 버리시면 나는 아무것도 없구나. 아마 그걸 깨달아서 숨결이라고 이름을, 그 경숙이가 이름을 바꾼 것 같아요. 보냄을 받은 자와 보내신 자가 하나다. 그러니까 성실하고 진실한 청지기는 참 주인과 하나다 이것이죠. 진짜 종은 참 주인이 되고 진짜 주인은 또 참 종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식당에 가보면 딱 주인하고 종업원하고 딱 표가 나는 것은 주인은 목숨을 다해서 어, 고객을 섬기려고 하고 종은 그냥 눈치만 보고 그런 거 알 수가 있어요. 어떤 식당에 가면 주인이 다 오는 사람 손님 다 맞고 다 안내하고 정말 성실하게 하기 때문에 그 식당에는 가고 싶어요. 왜냐하면 종업원이 하는 게 아니고 주인이 모든 걸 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뭐 음식이고 접대고 모든 걸 막 완전히 완벽하게 하는 그런 식당을 봤어요. 거기는 자꾸 가고 싶어요. 가장 낮아지면 가장 높아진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시고 지옥 밑바닥에 떨어졌잖아요. 십자가는 지옥 밑바닥입니다. 그런데 그 옥에 있는 영들에게도 전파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들이 가장 낮은 데 떨어졌다 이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무 무덤에 두기 아까워서 보좌 우편에 앉았으라. 그렇게 다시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자기 주제 파악을 다 잘 못하고 있는 거죠. 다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잠시 청지기로 쓰이다가 어, 다시 주인에게 돌려줄 존재다. 심지어 하나님 아들인 예수도 잠시 쓰이다가 삼 년 반 동안 쓰이다가 지옥 밑바닥에 떨어졌는데 거기서도 복음을 전파했다. 그러니까 종으로 쓰인 거에 대해서 하나도 불만이 없었죠.
감사하고 만족했기 때문에 내 영혼을 아버지께 맡깁니다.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참 종이니까 참 주인이 될 자격이 있는 거죠. 진짜 종은 정말 주인이 될 수가 있고 진짜 주인은 참 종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세상의 문제가 다 없어져 버려요. 다 자기 것으로 생각하고 교회를 막 경영하다가 또 그걸 그 후손에게 물려주려고 대물림하려고 막 하고 이러니까 막 종교가 문제가 생기잖아요. 조용기 목사도 막 그걸 아들에게 물려주려고 하고 김준곤 목사도 막 자기 사위에게 물려주고, 이야 뭐 무슨 이북도 뭐 김일성이가 뭐 김정일에게, 김정일이 김정은에게 이렇게 그 물려준다는 것은 현대에 있어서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런데도 공산주의가 무슨 왕국인가. 원래는 생산자와 그 자본가가 다 하나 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건데 평준화된 게 아니고 더 그냥 왕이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폭군이 돼버리고. 그러니까 우리가 다 부르심을 받은 자입니다. 부르심을 받았다가 부르심이 이제 만료되면 그냥 탁 내려놓고 나 빈손입니다. 원래 내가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갑니다. 이러면 자기도 편하고 번민이 없고 다 아버지께서 와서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 한 예수를 따라서 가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전부 내 거다. 내 것이 어디까지 한계가 있나. 그러니까 이게 사탄이 들어와 버리고 번민이 생기고 싸움이 생기고 분열이 생기고 모든 교회들도 다 그런 문제에 휩싸이게 된 것이죠. 모세도 결국은 자기 한계에 부딪혀서 비스가산에서 가나안 땅을 그냥 쳐다보기만 하고 거기서 끝났잖아요. 그리고 여호수아가 대를 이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아무리 능력 있는 종이었지만 그는 거기가 자기의 한계였다는 것을 확실히 알고 다시 나빈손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빈손으로 돌아가면 얼마나 깨끗해요. 뒤에 찌꺼기가 안 남고. 그런데 세상에 참 그런 사람이 드물다는 거죠. 나 빈손입니다. 다 가져가세요. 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죽을 때도 얼마나 향기롭고 아름답게 죽을 건데, 자기가 끝까지 지고 있다가 왼수되고 싸우고 죽을 때까지 싸우고 싸우다가 왼수만 만들어 놓고 세상을 한많은 인생으로 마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우리가 다 부름받은 청지기고 내려놓은 나빈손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깨끗한 삶을 살면 뒤탈이 없을 건데 다 그렇게 아담은 끝까지 자기가 붙잡으려고 하고 이 선악과가 있어서 끝까지 미련을 가지기 때문에 이 인생 만사가 다 그렇게 다 꼬이고 싸우고 분열되고 그 끝이 좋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우리가 다 나빈손으로 돌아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인생을 살기를 바랍니다. 아멘. 조용하네.
아멘.
아니, 왜 이렇게 빨리 맞췄어? 오늘 같은 날 얘기해야지, 오빠.
어. 그래 빨리 저 숨결이 간증하라고 그래 빨리
네.
아?
맞춘 거죠.
<laughs> 야, 대박.
음.
야, 이 시간에 내가 간증을 할 수 있다니 진짜 대박.